예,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뼈가 있죠. 그 다음에 피가 있죠. 예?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근육이 있죠. 그리고 혈액이 있어요. 근데 그 혈액 속에 뭐가 있는가 하면 경락이 있어요. 이 경락이라고 해가지고 서로 그 침을 놓으면은 우리가 침자리라고 그러죠. 그 침자리가 뭐인가 하면은 대동맥에서 이렇게 혈액이 갈라지잖아요. 혈관이 이렇게 갈라지죠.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갈라지죠. 요 자리에 혈액이 탁해지면은 뭉쳐요. 여기가 갈라져요. 여기에서 뭉치는데 이 자리가 침자리인데 지금 오늘 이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뭔가 하면 경락. 이 혈액이 뭉치지 않게끔 쭉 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 몸의 혈액이 한 바퀴를 도는데 58초 걸려요. 1분도 안 걸려요. 그러면 우리 몸의 혈관의 기록비는 얼마냐? 그 문헌상으로 보면 10만 킬로로 돼 있어요. 10만 킬로면은 지구의 둘레가 5만 500 킬로니까 지구를 두 바퀴 돌 정도로다가 우리 몸의 혈관이 길어요. 근데 그 혈관을 58초 만에 혈액이 한 바퀴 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데도 맥히면은 그거는 그 본인이 안 움직여서 그래요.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에 나온 이 경락은 뭔가 하면은 우리 몸의 경락이 722개. 이게 이 문헌에 나온 것만 그렇지 실질적으로 문헌에 안 나온 것까지 하면 더 많아요. 그랬는데 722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 장부가 12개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우리 몸에 <clears throat> 정중선을 통해 가지고 아주 가운데를 통해 가지고 회음에서부터 요 승장까지가 임맥. 그렇죠? 여기 회음에서 승장까지가 임맥.
그 다음에 장강에서 은교까지는 장강에서 항문 그 꼬리뼈 뒤에서부터 등을 타고 올라서 백회를 해서 다시 내려와 가지고 서로 위에 입술여가 은교 이렇게 만나는 데거든. 이렇게 서로 동맥에서 우리 몸은 정중앙으로 해가지고 반이 논아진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두 개를 합친 거예요. 예. 그랬는데 두 개를 합치다 보니까 여기 좌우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폐경락일 중부에서 운문을 해서 이 척택을 해가지고 서로 소상까지 나가는데 여기에 몇 개가 있는가 하면 11개가 있어요. 한쪽에 11개. 그러면 좌우니까 몇 개요? 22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좌측 우측 합해서 22개의 폐의 혈이 있다. 아, 그것을 전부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제일 많은 게 뭔가 하면은 방광이죠. 134개의 혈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많은 게 뭐가 있어요? 위장경락이죠. 자, 그러면은 왜 위장경락은 90개고 여기는 134개가 있느냐? 그것도 궁금하잖아요. 네. 자, 위는, 우리 몸의 위는 어떤 역할을 해? 모든 것을 먹는 역할을 하죠. 모든 만물이 다 들어가죠. 그러면 방광은 다 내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은 90하고 134개면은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예. 뭐 한 40개 이상 차이가 나는데, 그러니까 작게 먹고 많이 내보내라. 근데 지금 사람들은 어떻게 많이 먹고 안 내보내. 그러니까 뭐가 생겨? 정체가 생겨. 그러면 병이 돼요. 그래서 항상 소식하라는 게 그거예요. 소식을 해야만이 안 먹고 살 수는 없죠. 뭐든지 먹어야죠. 때 되면 먹어야죠. 근데 안 먹을 수는 없는데 작게 먹어요. 그 다음에 많이 내보내요. 네, 그런 뜻이에요, 이게. 그리고 동맥과 임맥은 방금 얘기했듯이 우리 몸의 가운데를 안, 앞과 뒤를 똑같이 한 바퀴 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요 동맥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들어오는 기운, 우리 기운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들어오면 어떻게 돼? 또 내보내야 되잖아. 그래서 요 임맥은 내보내는 기운. 근데 이건 반대로 됐죠. 그죠? 먹는 것은 적게 먹고 내보내는 걸 많이 내보내는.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요? 들어오는 건 많고 저리 나가보내는 건 작잖아. 왜 그랬을까? 이거는 먹는 게 아니라 기운이. 내 기운이 들어온 거를 다 내보내면 본전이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들어오는 기운은 많고 내보내는 기운은 작아야 내가 힘을 쓸 거야. <laughs> 어때? 논리적으로 맞죠? 예. 그래서 이 독맥과 임맥은 이렇게 들어오는 기운이 많고 내보내는 건 적다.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 있을까? 그렇죠? 나머지는 회음에 저장을 해요. 우리 몸에 남는 기운은 회음에다 저장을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은교하고 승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바로 여기가 승장이고, 요 인중 안쪽으로다가, 이빨 안쪽으로다가 이렇게 은교인데, 독맥과 임맥이 이어져야 돼요, 계속. 그러면 회음과 장강도 이어져야 돼. 그래서 우리가 앉거나 서거나 걸어가거나 할 때 항문 조이는 운동 그 전에 들어봤나요? 항문 조이기 운동. 네. 항문 조이기 운동을 하면은 회음과 장강이 이어진다. 그 다음에 승장과 은교는 말을 하면 떨어져 있죠. 말을 안 하면 붙어 있죠. 그러면 임독맥이 계속 돌아가는데 말을 많이 하면 입이 항상 벌려져 있잖아. 그러면 기운이 어떻게 돼? 떨어져 돌질 못해. 돌질 못해. 그렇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치고 기운이 있는 사람이 없어. <laughs> 그래서 성인 성자에도 보면은 앞에 무슨 자가 들어가 있어요? 먼저 듣고 말하라고 돼 있어요. 먼저 듣고 말을 해라. 그랬는데 우리 일반인들은 어떻게 돼? 말부터 먼저 하고 듣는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배우면은 아, 이게 어떤 그런 의미가 부여되는구나라는 것을 잘 생각을 해야 돼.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런가 보다. 그래 버리면 끝나. 결국은 뭐가 돼? 떨어져. 자, 사람이 죽으면은 구규가 다 열린다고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먼저 열리는 게 입과 항문이야. 제일 먼저 열리는 게. 그러니까 임동맥이 끊어졌으니까 입이 열리고 항문이 열리는 거야. 그래서 항문과 입이 항상 닫혀 있는 사람이 기운이 강한 사람, 나 같은 사람. <laughs> 자, 이제 이해가 갔죠? 예. 자, 그런데 여기서로 이 전체를 다 외우려고 하면은 진짜 머리 아파, 진짜로. 근데 요즘은 요거를 뭐라고 했냐면 24정경이라고 했어요. 12개의 장부가 양쪽으로다가 전부 다 하니까 24개가 되는 거죠. 24개의 경락이 전부 다 합한 것이 722인데, 암만 서울대학교 뭐야 그 저기 저 나온 사람들 이거 외우려면 진짜 힘들어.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은 시대적으로 봤을 때 병이 오는 병이 이런 경락으로 오는 병이 별로 없어요. 어디로 오는가 하면 기경이라고 하는 병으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열결, 합곡, 독감리, 홍도 이렇게 써놨죠? 이게 기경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서울서 KTX가 딱 출발을 하면은, 수원시고 천안시고 대전시고 대구시고 부산으로 가. 그렇죠? 잔잔한 역은 안 쓰죠. 그렇듯이 지금은 병이 와도 그렇게 큰 역에서 그 KTX가 쓰듯이 거기다 치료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 그 점을 찍은 게 이거예요. 지금부터 내가 이거 설명을 해줄게요. 자, 열결이라는 것은 어딘가 하면 내 손가락으로다가 세 개, 요가 태연 자리인데 이렇게 꼬부라지는 여기서 세 개 해가지고 여기 맥 짚는 자리 있죠. 여기 이렇게 보면 맥이 잡혀요. 예, 맥 뛰죠? 예, 맥이 안 뛰면 큰일 나요. 맥 뛰면. 여기가 열. 그러면 폐가 안 좋은 사람들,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요? 같은 체질인데 장이 안 좋으면 살이 찌고 폐가 안 좋으면 말랐다고 그랬어. 근데 암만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사람은 폐가 약. 그런 사람은 여기를 자주 눌러줘. 여기 양쪽으로.
그래서 이 기운이 계속 들어가야 돼. 폐까지 들어가야 돼. 예. 그 다음에 대장. 이제 폐하고 대장하고는 음양의 관계예요. 그래서 대장은 합곡. 여기 엄지손가락하고 둘째 손가락 사이 합곡. 여기 속 들어간 자리, 여기 합곡. 예, 이렇게. 여기를 눌러줘야 돼요. 예. 그러면 장이 약한 사람들도 장이 좋아져요. 장이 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뭔가 하면 설사나 변비가 계속된다든가. 원래 장은 이 대장은 원래가 변이 황금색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게 너무 굳어도 안 되고 너무 풀어져도 안 되고 황금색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설사나 변비가 반복되면은 장이 약해버려요. 그래서 이 합곡을 눌러줘요. 그 다음에 이제 위장. 우리 몸에 제일 중요한 위장이 족삼리. 어딘가 하면은 무릎, 이렇게 보면 무릎뼈가 있죠? 무릎뼈 밑에 여기. 잘 안 보이네? 무릎뼈 우측으로 보면 이렇게 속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예. 여기를 눌러줘야 돼요. 여기를 눌러줘야만이 위가 편해요. 자, 여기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아직 점심 안 먹었지만 아침을 먹었는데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은 족삼리를 눌러주고 양쪽을, 족삼리 양쪽을 눌러주고 바깥으로, 그렇죠? 바깥으로 눌러주고 합곡을 눌러줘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은 2분에서 3분 안에 트림이 나와버려요. 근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소화제를 먹어요. 그렇죠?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를 먹어. 그러면 그 소화제라는 것은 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위에는 부담이 간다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공손은 비장이에요. 이게 우리 비장은 우리 몸에서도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가 하면 호르몬을 만드는 그런 위치예요. 그 다른 데는 암이 다 걸려도 치료할 수 있어요. 나도 치료할 수 있고 누구든지 다 암이 와도 치료할 수가 있어요. 근데 비장에 암이 왔다. 그러면 아무도 치료를 못해. 하나님이 와야 돼. 네. 하나님이 안 오면 안 돼. 그래서 비장의 이 공손이라는 자리는 여기 이렇게 보면 엄지발가락 뒤로다가 여기 가운데쯤에서 지금 엄지발가락 이렇게 끝나죠? 그 뒤에 발끝 이렇게 눌러보면 아플 거예요. 예. 그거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 내가 얘기를 해줘도 잘 몰라. 그러면은 그 책 나눠줬죠? 그 책에 보면 그게 나오니까 표시를 해가지고 항상 이걸 해줘. 그러면 예방이 되니까. 병이 오질 않지, 예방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심장. 심장은 이제 여기 우리가 그 박동하는 심장. 그 심장의 경락이 어디로 올라가요? 새끼손가락으로 올라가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심장의 경락의 그 소해라는 데는 어딘가 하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 여기를 눌러주면은 심장 약한 사람들은 여기를 눌러주면 좋아요. 네. 그 눌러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세워가지고 서로 이렇게 살짝 구부리고서 여기 눌러주세요. 네. 양쪽을. 나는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를 옷을 벗었지만 옷 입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눌러줘요. 그러면 심장에 혈액이 확 돌기 때문에 좋아져요. 이 경락은 방금 얘기했듯이 이렇게 갈라지는데 맥힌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를 눌러줘가지고 요걸 없애버린 거예요. 없애버린 거야. 그러니까 혈액이 확 나가버려요. 예. 그 다음에 후계. 후계는 소장에 속한 건데 새끼손가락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새끼손가락 바로 뒤에 이렇게 보면. 새끼손가락 바로 뒤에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바로 뒤에요. 떨어지면 안 되고, 그냥. 예. 바로 뒤에. 거기가 후계. 그 다음에 신맥과 조해가 있는데, 그 특히 여자분들은 신장 방광에 대해서 엄청난 예민하죠. 그게 생명이에요. 여자의 생명은 신장 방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민하다는 거죠. 근데 이 신맥과 조해라는 요 두 군데만 잘 활용하면은 어떻게 돼? 평생을 방광 걱정 안 해도 되고 살 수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이 발목. 우리가 여기 이제 복숭아씨라고 하죠. 복숭아라고 하죠. 그렇죠? 네. 요 앞쪽으로.
또 요쪽은 또 뒤에 복숭아뼈 앞쪽으로. 여기를 항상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줘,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눌러도 되게끔 돼 있어요, 위치가. 예. 그래서 신장이 약하고 방광이 약한 사람들은 이 길거리 가다가도 이렇게 삐끗해가지고 넘어가고 발목이 약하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관절했잖아요. 그러니까 신장이 약하고 방광이 약한 사람은 발목이 약하니까 자꾸 삐끗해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 자리를 계속 양쪽을 계속 눌러주고 그러면은 그런 일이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심포와 삼초. 그렇죠? 자, 심포와 삼초는 뭐냐면은 들어오는 기운과 내보내는 기운이죠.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서 세 손가락 세 개를 내 손으로 이렇게 보면 요 가운데 아까 열결은 요쪽에 있었죠. 아까 열결은 요쪽에 있었죠. 지금은 요 가운데. 예. 가운데를 내관이라고 하고 똑같은 위치에 밖으로는 외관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눌러요. 양쪽으로 두 개를 이렇게 눌러요. 어떤 때에 예를 들어서 집에서 한참 청소를 하고 뭐 일을 하고 나서 아이고 이제 피곤하다. 그러면 소파에 앉아가지고 어떻게 눈을 감지 말고 여기를 눌러요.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청소를 해도 기운이 안 떨어져. 자, 됐죠? 여기 알겠죠? 예. 우리 몸 중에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담낭이라는 건 쓸개예요. 쓸개. 담자가 쓸개 담자거든. 쓸개 주머니라는 얘기예요. 낭자는 주머니 낭자. 담낭은 쓸개인데 쓸개하고 간하고는 음양의 관계인데 이 태충이라는 데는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들어오면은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있죠. 그럼 약간 들어오면 아까 여기 합곡 눌러주듯이 약간 들어온 자리에 눌러주면은 그거가 태충이야. 그럼 거기가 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기묵은 새끼발가락하고 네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서 보면 새끼발가락하고 네 번째 발가락 사이, 거기를 한번 눌러보셔. 네. 자, 눌러보면은 우리 몸의 근육을 담당하는 데가 쓸개예요. 근육을 담당하는 쓸개. 그러면은 자, 우리가 근육통이라는 얘기를 하죠. 특히 근육통 중에서 제일 빨리 오는 게 뭐가 있냐면 쥐나는 거. 우리는 그걸 쥐난다 그러죠. 다리가 막 쥐나죠. 손가락. 그럴 때에 거기를 눌러. 조기음을. 그러면은 근육이기 때문에 근육이 풀어지면서 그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 경락이라는 것은 방금도 얘기했지만은 어떻게 돼요? 요 갈라지는 자리에 안 좋은 혈전용해결을 해서 혈액이 탁해거나 그러면 그것이 뭉친다고 그랬죠. 그래서 막아버리는 거예요. 혈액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것을 우리가 손으로 눌러서 없애주거나 침을 놔서 없애주거나 그 논리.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뭐가 있는가 하면 천추의 한이 그런 말 들어봤죠? 어떤 때 가슴 아프고 그럴 때 천추의 한이 맺힌다. 근데 그때의 이 한이라는 것이 우리가 가슴으로다가 한이 맺히는 것은 한 맺힐 한자예요. 가슴으로다가 한이 맺히는 것은 한 맺힐 한자예요. 근데 이 천추라는 것은 뭔가 하면은 배꼽이 있어요. 배꼽. 그렇죠? 배꼽 옆으로다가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그러니까 대충 그냥 한 마디 좀 지나서 거기가 천추라고 하는 위장 경락자리야. 그러니까 위가 차가우면, 이게 차가운 한자거든요. 위가 차가우면은 여기에 한이 맺히는 거야. 여기에. 그래서 요거를 풀어줘야 돼. 그럼 위가 편안해져. 근데 이걸 어떻게 풀어줘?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 푹 올라오죠. 배가. 그 다음에 요 자리를 딱 잡고 있다가 내보내면서 눌러줘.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위장이 좋아져요. 예.
질문 있습니다. 네, 질문.
예. 예.
여기 보니까 오늘 진짜 중요한 혈자리를 알려주셨는데 대부분 손 아니면 발에 있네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의 경락이 방금 12개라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음의 경락과 양의 경락. 그러면 손에서 시작해서 손으로 끝나는 데가 있고, 발에서 시작해서 발로 끝나는 데가 있고, 그게 음은 밑에서 올라오고 양은 위에서 내려가고. 그래서 원래 우리가 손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만이 경락이, 양의 경락이 올라가게 돼 있거든. 이렇게. 예. 그래서 사람이 누워있을 적에 우리가 침자리 할 적에 항상 이렇게 하고서 침을 놔요. 예. 예. 이해가 갔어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좀 시간이 길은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